우리 구호 제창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, 언어재활사 국시기회 부여하라 부여하라. 원격대학생 구제방안 마련하라 마련하라. 언어재활사 자격 박탈 웬일이니 웬말이냐. 특별법안 마련하라 마련하라 마련하라. 요렇게 연습하면서 한번 걸어보겠습니다.
네, 자리에 일어나서 한 세네 명이 한 줄씩 줄을 완성하고 저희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귀중한 짐은 챙겨주시고 앞으로 와서 저희 세네 명이 한 줄씩 서도록 하겠습니다.
옆에 깃발도 좀 하나 들어주시겠어요?
네, 뒤쪽에 계신 선생님들 줄 맞춰서 서주시면 저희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 명씩 줄 서도록 하겠습니다. 확성기 가지고 계신 선생님들은 선두 중간 제일 뒤에 한 분씩 서주시고요. 네 명씩 한 줄로 서도록 하겠습니다. 플래카드 배치 다 됐나요? 네 명이 한 줄씩 서